투쟁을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안녕하세요. 광주장애인 차별철폐연대 활동하고 있는 장수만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우리의 노동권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노동이란 사람이 생활을 필요한 물자를 얻기 위해 신체적, 정신적 노력을 들이는 행위를 말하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노동할 때 대가를 먼저 생각합니다. 대가가 없거나 적은 일, 가치 없는 일, 돈을 많이 받는 일은 가치 있는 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득을 생산해내지 못하며 가치 없는 일이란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으로 우리를 바라보면 그들 눈을 보면 우린 가치 없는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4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9,860원입니다. 그러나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은 열심히 근무하고도 이마저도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최저임금법 제7조에 보면 장애인에 대한 최저임금제 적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사업주들은 이를 근거로 해서 낮은 급여를 당당하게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국가에서 국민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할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조항을 만든 것 자체가 장애인을 뽕푸는 게 맞는지 의심이 듭니다. 이런 조항이 만들어진 것도 이런 조항을 근거로 급여를 적게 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도 노동 곧 대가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비장애인과 동일하게 거래 계약서를 작성하고 했고 아침이나 출근 시간에 맞춰 사무실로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활동 지원서의 도움을 받아 문서도 작성하고 상담을 받고 싶은 동료 장애인에게 찾아가 상담도 진행하고 동료 상담 참여자 욕구를 맞춰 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정보 주고 서비스 연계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자들의 자립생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취업을 하고 싶어도 자신에게 맞는 일자리가 없어서 차별당할까봐 무서워서 실적이 나오지 않아서 급여가 너무 낮아서 고민 이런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현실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있는 장애인이 아니라면 하지 않아도 될 고민들입니다. 비장애인 될 때 그저 사람들을 만나고 시덥지 않은 고민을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한 직업입니다. 일하고 돈을 벌어야 음식을 먹고 옷을 사입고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노동을 하고 있고 해야만 합니다. 장애인 일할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에 일할 직종과 중증장애인의 폭대에 맞는 직무 기준이 없는 것뿐입니다. 실적 위주 비장애인 기준으로 일자리를 만들고 노동 능력을 판단하는 비장애인 중심주의 기준이 문제인 것입니다. 더 이상 비장애인의 기준에 우리를 마찬가지는 없습니다. 더 이상 비장애인의 삶에 우리의 삶을 맞춰서도 안 되고, 모든 국민은 근로의 의무를 진다. 국가는 근로 의무의 내용과 조건을 민주주의 원칙에 따라 법률로 정한다. 헌법 제32조 제2항에 이렇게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노동권은 헌법에 의해 보장되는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국가와 관계없이는 장애인도 열심히 일해서 자기 삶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실 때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